예, 통합진보당 원내대표 오병윤 의원입니다. 어, 어, 정치관계법과 관련된 특위가 구성돼서 여러 가지 논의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통합진보당은 어, 이미 정치쇄신과 관련된 여러 가지 티에프티를 구성해서 법안을 논의를 해왔고요. 어, 이와 관련돼서 오늘 최종적으로 어, 몇 가지 법안을 발의하고자 하는, 하면서 이와 관련된 입장을 밝히고자 합니다. 예, 오늘 이, 이 입장과 관련해서 저희 쇄신 티에프티를 맡아서 수고해왔던 김선동 음, 수석 부대표입니다. 김선동 의원께서 발표해 주시겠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통합진보당의 수석 원내부대표 김선동입니다. 어, 통합진보당은 지난 오월 칠일 의원총회 결정에 따라 정치쇄신 티에프티를 구성하고 여러 차례의 논의를 거쳐 정치관계법 개정안을 마련하였습니다. 통합진보당의 정치쇄신 방향과 정치관계법 개정안의 기본 방향은 네 가지입니다. 첫째, 정당의 민주적 개혁. 둘째, 민의가 보다 정확히 반영될 수 있도록 선거제도를 정비하는 것. 셋째, 국민의 참정권을 확대하고 또 국민의 참정권을 충분히 보장하는 것. 넷째, 소수자의 정치 참여를 확대하는 것입니다. 통합진보당은 정당의 민주적 혁신을 기본으로 투명한 정당 구조와 정치자금 운영을 실현하고 다양한 정치 세력의 정치 참여 확대를 통해 국민들의 다양한 정치적 요구가 우리 정치에 반영될 수 있도록 하는 정치관계법 개정안을 발의하였습니다. 통합진보당의 정치 쇄신을 위한 입법 발의안은 다음과 같습니다. 우선 정당의 민주적 개혁을 위해 당원 투표로 실시하는 당내 경선을 의무화하여 공직후보자 추천 시에 반드시 당내 경선 결과를 반영하도록 하는 공직선거법 개정안을 발의하였습니다. 선거 때마다 발생하는 공천 비리의 원인인 하향식 공천제도를 바꾸기 위해 공직자, 공직후보 선출 시 당원 투표를 반드시 실시하도록 공직선거법을 개정한 것입니다. 또한 선거제도를 개혁하여 국회의원의 지역구 의원 수와 비례대표 의원 수의 비율을 이 대 일로 조정하여 그만큼 비례대표 의석을 확대하여 다수 대표제에서 발생하는 문제를 해결하고 사표 방지와 투표 가치의 등가성 보장을 위해 도입되었던 비례대표제의 취지가 잘 반영될 수 있도록 하는 개정안을 발의하였습니다. 이와 함께 비례대표 지방의회 의원은 현행 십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로 확대하는 개정안을 발의하여 유권자의 한 표 한 표가 의석에 반영될 수 있도록 비례대표 의석을 확대하고자 합니다. 이와 함께 중이 제 머리 깎는 격인 국회에 소속된 국회의원 선거구 획정위원회를 중앙선거관리위원회에 설치하도록 하여 선거구 획정위원회의 독립성을 보장하는 개정안도 발의하였습니다. 마지막으로 중앙당 후원회 설치를 허용하여 정당 가입 이외에 정치적 의사 표현을 하도록 하는 정치자금법 일부 개정 법률안과 여성 장애인의 정치참여 확대를 위해 지급되는 여성 장애인 추천 보조금 지급 방식을 현행 교섭단체 중심의 지급 방식에서 각 정당마다 추천한 여성 장애인의 비율을 반영할 수 있도록 하여 지급하는 방식으로 개정안을 발의하였습니다. 이를 통해 각 정당이 여성 후보와 장애인 후보를 적극적으로 추천하도록 독려하는 내용입니다. 상향식 공천 실시로 공천 비리를 원천적으로 근절하여 국민의 뜻을 제대로 반영한 의회를 구성하는 것. 그래서 국민들의 정치적 의사표현이 확대되는 것을 추구하는 내용은 당면한 우리나라 정치개혁의 시급한 과제입니다. 정치는 보다 국민에게 가깝게 다가가고 국민들의 참여를 보장하는 방향으로 나아가야 한다고 봅니다. 통합진보당의 정치관계법 개정안에 국민 여러분의 많은 관심과 지지를 부탁드립니다. 이천십삼 년 십이월 이십육일 통합진보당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